25살의 청년이 말했습니다. 지금부터 연금 준비 시작하면 여유로운 노후가 보장될 거라고요. 하지만 80이 넘은 어르신은 고개를 천천히 젓습니다. 그건 글쎄다. 살아보면 안다. 당신은 지금 연금을 받고 계신가요? 아니면 곧 받게 되실 예정인가요? 혹은 애초에 연금이란 것을 믿지 않고 계신가요? 하루하루 살아내는 것도 벅찬데 정부에서 준다는 그 돈 정말 사람답게 살 만큼 나오는 걸까요? 텔레비전에서는 평균 연금 수령액이 늘었다고 말합니다. 뉴스에서는 국민연금이 고갈된다는 위기감을 던집니다. 정작 내 통장은 매달 몇십만 원이 들어오는 게 전부입니다. 마치 모두가 안심하라는 듯이 괜찮다고만 말하는데 그 괜찮다는 말이 왜 이렇게 공허하게 들릴까요? 오늘 이 이야기는 당신을 위한 겁니다. 연금을 바라보며 희망과 절망 사이에서 수없이 흔들려 본 어른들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25에 가입한 국민연금 30년을 꼬박 넣었지만 돌아오는 건 한 달에 40여만 원. 이게 전부일까? 이게 끝일까? 이걸로 병원비 내고 식비 내고 전기세까지 낼 수 있을까? 그런 생각 한 번이라도 해보신 적 있으시죠? 연금은 매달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돈이라 그래도 가장 안정적인 노후 수입이라 불립니다. 하지만 과연 이 안정이라는 단어가 지금의 우리에게 해당되는 말일까요? 어떤 분은 매달 200만 원 넘는 연금을 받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또 어떤 분은 한 달에 90만 원이 안 돼서 기초연금까지 받아야 겨우 한숨을 돌릴 수 있다고 하죠. 누군가에게는 노후를 지켜주는 울타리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매달 느껴지는 현실의 무게일 뿐입니다. 연금만으로는 도저히 살 수 없다. 국민연금은 국민을 위한 게 아니었다. 이런 말이 나오는 이유는 당신이 게으르거나 준비를 안 해서가 아닙니다. 그저 우리가 살아온 시대가 우리를 그렇게 만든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실제로 연금이 얼마나 지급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연금으로 실제 노후 생활이 가능한지, 또 우리가 생각보다 잘못 알고 있던 연금의 진실을 차근차근 풀어보려 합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의 평균 수령액은 실제로 얼마인지, 남성과 여성의 수령액 차이는 왜 벌어지는지, 기초연금은 국민연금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리고 연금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까지 낱낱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듣다 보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분명히 같은 제도인데 왜 어떤 사람은 200만 원 넘게 받고 어떤 사람은 80만 원도 안 되는 걸까요? 그 차이의 이유는 단지 운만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연금에 대해 알아간다는 건 단지 돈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삶의 뿌리, 앞으로 남은 시간의 방향을 정하는 이야기입니다. 부디 오늘 영상이 당신의 삶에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 잘못이 아니라는 말, 그 말부터 진심으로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연금의 진실을 함께 들여다보러 가보시죠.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앞으로도 당신에게 필요한 정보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노후에는 국가가 도와준다고 믿고 살아오셨을 겁니다. 열심히 일하고 꼬박꼬박 보험료도 내셨죠. 그런데 정작 연금을 받게 된 지금 손에 쥐는 돈을 보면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게 전부야? 국민연금공단이 밝힌 공식 통계에 따르면 지금 우리나라에서 국민연금을 받고 있는 분들의 월 평균 수령액은 약 65만 원입니다. 2024년 기준이니 현재 받는 분들은 이 금액에서 조금 오르거나 내린 정도일 겁니다. 그리고 이건 어디까지나 평균입니다. 실제로는 40만 원도 안 되는 분도 있고 150만 원 넘는 분도 있지만 그 수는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현실을 들여다보면 더 냉정합니다. 지금 국민연금을 150만 원 넘게 받는 분들은 전체 수급자의 0.7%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마저도 대부분 남성이고 30년 이상 장기 가입자입니다. 즉, 평범한 직장 생활을 했어도 100만 원을 넘기기는 어려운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되는 걸까요? 국민연금은 아주 단순한 구조입니다. 얼마를 오래 냈느냐, 그게 거의 전부입니다. 가입 기간이 길고 납입 금액이 많았던 분일수록 많이 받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월 100만 원을 넘게 받는 분들의 평균 가입 기간은 28년입니다. 150만 원 이상을 받는 분들은 32년을 넘게 낸 분들입니다. 반대로 15년, 20년 정도만 가입하신 분들은 월 50만 원도 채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너무 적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나라에서는 기초연금이라는 제도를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일정 소득 이하의 어르신들에게 추가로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국민연금이 얼마든 간에 일정 기준 이하라면 월 최대 51만 원까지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기초연금은 국민연금 수령액에 따라 감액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을 이미 50만 원 이상 받고 계시다면 기초연금은 전액이 아니라 일부만 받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국민연금이 거의 없거나 금액이 낮다면 기초연금을 거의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결국 둘 다 합쳐도 월 150만 원을 넘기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150만 원은 결코 흔한 금액이 아닙니다. 10명 중 8명은 이 수준에 미치지 못합니다. 여기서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정기적으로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연금액을 조금씩 올려주는 구조입니다. 2025년 기준으로 반영된 A가, 즉 전체 가입자의 평균 소득은 308만 원 수준입니다. 하지만 이 A값이 연금 수령액 계산에 쓰일 뿐 모든 분들이 그 기준에 맞춰 받는 건 아닙니다. 쉽게 말해 국민 전체 소득이 올라도 내가 받은 기간이 짧거나 납입 금액이 적었다면 내 연금은 거의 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실제 연금을 받기 시작하면 허탈해하시거나 절망감을 느끼는 겁니다. 내가 그렇게 오래 일했는데 이 돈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하나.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평균 노후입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이 현실을 정확히 아셔야 그 다음 대책도 세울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그 현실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과 기초연금만으로 노후를 버틴다는 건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정부도 이 점을 알고 있기에 각종 정책과 통계를 통해 이런 사실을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통계청의 2024 고령자 통계에 따르면 노인 가구의 월평균 소비 지출은 약 250만 원입니다. 그런데 전체 노인 가구의 평균 소득은 약 280만 원입니다. 들어오는 돈과 나가는 돈이 거의 비슷하거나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이 수치는 자녀나 친척의 도움, 사적연금, 임대 수익 등 다양한 수입원을 모두 합쳐서 겨우 나오는 금액입니다. 그렇다면 이 격차를 메우는 건 무엇일까요?
바로 근로소득입니다. 놀라실 수도 있지만 우리나라 고령자 중 약 43%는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정년이 지나도 연금을 받아도 생활이 어려우니 몸을 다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대부분은 비정규직, 단시간, 일용직, 자영업 형태입니다. 경비직, 청소, 배달, 전통시장 점포 등 과거에는 은퇴 후 잠시 하는 일로 여겨졌던 일들이 지금은 생계를 유지하는 주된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 현실적인 수단은 임대소득입니다. 다만 이건 일부 자산을 가진 고령자에게만 해당됩니다. 다세대 주택을 지어놓았거나 상가를 갖고 있거나 전세 보증금을 통해 매달 고정 수입을 만들 수 있는 분들은 노후가 상대적으로 안정적입니다. 하지만 이 역시 극소수입니다. 전체 노인 인구의 약 8% 정도만이 실질적인 임대소득을 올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민간연금은 어떨까요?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 같은 사적연금도 노후 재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가입률과 유지율입니다. 금융감독원이 2024년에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퇴직연금을 일시금으로 모두 찾아 쓰는 비율이 무려 75%입니다. 연금처럼 나눠받지 않고 한꺼번에 인출해서 생활비나 자녀 지원에 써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개인연금 보험은 20년 이상 유지하는 경우가 전체의 30%도 안 됩니다. 그 말은 중간에 해지하거나 제대로 수령하지 못한 경우가 많다는 뜻이죠. 이 모든 사실들이 의미하는 건 단 하나입니다. 국민연금만 믿고 있을 수는 없다. 그리고 민간연금도 철저히 전략적으로 준비해야 한다 는 겁니다. 중요한 건 지금 어떤 상태에 계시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정확히 알고 냉정히 파악하고 작게라도 시작하는 것. 그게 유일한 해답입니다. 누구는 말합니다. 지금 와서 뭐가 달라져요? 달라집니다. 단돈 5,000원, 10,000원이라도 내 소비 습관, 건강 상태, 일상 루틴을 바꾸기 시작하면 노후의 불안은 서서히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실천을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 다음 파트에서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노후 준비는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한 걸음을 내딛는 겁니다. 첫째, 생활비의 고정 지출을 줄이는 구조 만들기입니다. 예를 들어 통신비는 매달 일정하게 나가는 고정비입니다.
이동통신 3사의 일반 요금제를 쓰고 계시다면 알뜰폰 요금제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매달 2만 원에서 4만 원 가까이 줄일 수 있습니다. 보장성 보험도 마찬가지입니다. 노후에 꼭 필요한 보험은 많지 않습니다. 의료 실비와 같은 필수만 남기고 중복되거나 과한 보장은 정리해야 합니다. 금융감독원 내 보험 찾아줌 서비스를 활용하면 내가 가입한 보험 전체를 한눈에 확인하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둘째, 현금 흐름을 만드는 구조를 하나라도 시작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퇴직했으니 벌이가 없어요. 하지만 아주 작게라도 현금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은 분명 있습니다. 가령 자신이 쓰지 않는 방을 단기 임대 플랫폼에 등록하거나 지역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서울시나 각 지자체는 공공형 시니어 일자리를 연간 수십만 개 규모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단순 반복 업무부터 경험을 살리는 교육 강사, 상담 지원 활동까지 자신의 능력과 시간에 맞는 일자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셋째, 노후 재테크는 안전과 유동성을 기준으로 단순하게 구성해야 합니다. 주식이나 펀드처럼 변동성이 큰 상품보다 적금, 정기예금, 채권형 펀드, 즉시연금 등 예측 가능한 수익 구조를 가진 상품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의 통장에 생활비 전체를 몰아넣지 마시고 목적별로 통장을 나누세요. 생활비 통장, 비상금 통장, 건강비 통장, 용돈 통장. 이렇게만 나눠도 지출이 한눈에 보이고 절약이 시작됩니다. 넷째, 의료비 대비는 노후 준비의 핵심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따르면 노인 한 명당 연간 진료비는 평균 약 330만 원입니다. 치과, 안과, 정형외과처럼 보험이 잘 안 되는 분야에서 비용이 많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정기 검진을 빠지지 않고 받고 건강을 지키기 위한 루틴을 생활화하는 것이 장기적으로는 가장 강력한 재정 전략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노후 준비는 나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배우자와 대화를 시작하세요. 자녀와의 관계를 조정하세요. 숨기거나 감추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상황을 공유하는 것만으로도 불안은 줄어들고 실천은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결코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생활비를 점검하고 소득의 줄기를 만들고 건강 루틴을 정립하고 가족과 소통하는 것. 이 네 가지만 시작하셔도 노후는 훨씬 다르게 펼쳐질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길게 나눴지만 사실 핵심은 아주 단순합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나씩 시작하면 그게 바로 내 노후의 보험이 됩니다. 연금은 기본입니다. 하지만 그 위에 어떤 선택을 더하느냐에 따라 노후는 편안한 안정이 될 수도 있고 끝없는 걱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연금이 얼마인지 계산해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그걸 바탕으로 내가 어떤 구조를 만들고 어떤 삶을 살아갈지를 스스로 결정하는 겁니다. 조금씩 줄이는 지출, 한 줄기라도 만들어내는 수입, 건강을 지키는 습관, 그리고 마음을 나누는 가족 간의 대화. 이 네 가지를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그것만으로도 불안하던 내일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당신만의 노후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함께 읽고 또 다음 이야기로 이어가겠습니다. 당신의 노후, 그 시작은 지금입니다. 끝까지 함께 가겠습니다.